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에 감격을 체험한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까? 아주 많이 체험해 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학생들은 내가 바라고 원하던 학교에 합격을 하면 큰 감격을 갖죠. 또 내가 계획하고 원하던 것들이 이루어졌을 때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많은 감격을 갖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그 사람과 함께 결혼하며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감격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이런저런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감격하며 살아가는 경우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 그것에 대한 감격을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삶, 세상의 생명, 그것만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생명, 구원받은 생명을 가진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신 거죠. 이것은 세상의 그 어떤 감격보다도 더 큰 감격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과 감격을 안고 얼마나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 은혜의 감격은 세상의 모든 것들 다 버리고 오직 큰 기쁨 안에서 주님을 위해서 살게 하는 기쁨의 감격인 줄로 믿습니다. 프랑스의 수학자, 과학자, 철학자였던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파스칼이라고 하는 사람은 젊은 시절에 대단한 능력, 천재성을 가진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17살의 나이에 학계를 뒤집어 놓은 새로운 수학의 혁신적인 논리를 개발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몇 년도 안 되어서 오늘날 전자계산기의 초창기의 모델을 발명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공기의 압축에 관한 탁월한 이론을 창출하기도 했다고 그럽니다. 이런 엄청난 그런 능력의 역사가 불과 17살 불과한 그의 모습 가운데 나타났던 거지요. 프랑스에서 그의 천재성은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되었고 인정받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그 모습으로 인하여 그는 정말 교만한 그런 삶을 살았다고 그럽니다.
물질을 허랑방탕하게 사용했고 이기적으로 살았고 성적인 방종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1654년 11월 그가 31살이 되던 해에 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인간의 능력으로서는 최고봉에 올랐다고 생각했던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만난 그 은혜의 감격의 역사가 그를 강권적으로 역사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그 은혜의 감격을 그의 책 팡세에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은총의 해 1654년 11월 23일 월요일 밤 10시 30분, 그 짧은 시간에 나는 하나님을 만났다. 철학자의 하나님도 인텔리 지식인의 하나님도 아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만났다. 확신, 그리고 또 확신, 가슴속 깊은 곳으로부터 터져나오는 기쁨과 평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나님 이외의 모든 것들은 이제 나의 뒷전으로 사라져버리고 있다. 오직 복음을 통해서만 그 하나님은 내게 다가오고 있다. 의로우신 하나님, 세상은 당신을 모르지만 이제 나는 당신을 압니다. 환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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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눈물, 눈물. 너무나도 달콤하고 완벽한 포기, 내 인생의 감독이 되신 그리스도께 완전히 항복한다. 나의 기쁨은 영원하다. 내가 당신의 말씀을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파스칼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그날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큰 기쁨 가운데, 은혜의 감격 가운데 받아들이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됩니다. 그 모습이 너무나도 감격스러워 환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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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물, 눈물, 눈물. 그 어떤 단어로도 그 은혜의 감격을 표현할 길이 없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정말 은혜의 감격이죠. 그런데 이런 것을 생각해 봅니다. 하나님을 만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기쁨, 이것도 이렇게 감격스럽고 기쁜데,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사역을 이끌어갈, 이루어질 그런 직분을 주신다면 그 기쁨과 그 은혜와 감격은 어떠할까? 이런 생각합니다. 이루 헤아릴 수 없이 큰 은혜와 감격이죠. 하나님을 만난 것에 대한 기쁨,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것에 대한 기쁨, 그 은혜의 감격이 우리 속에 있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위하여 우리에게 직분을 주시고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 그것이 우리에게 있다면 그것보다 더 큰 기쁨과 감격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사도 바울은 자기에게 주신 그 거룩한 직분에 대해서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임원 임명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임원 임명 예배로 드리는 이 시간에 임원으로 임명되는 모든 여러분들에게 이런 감격의 역사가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해 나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1장 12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에서 감사함은 이라고 하는 말은 카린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의 원형은 카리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기쁨, 감사, 감격이라고 하는 말이죠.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동반한 감격이 나에게 넘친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무엇에서 이렇게 큰 기쁨과 감사와 감격이 넘친다라고 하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은 직분을 맡기심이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직분이라고 하는 말은 디아코니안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섬김, 봉사의 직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맡기심이니라고 하는 말은 τίθημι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지정하다, 임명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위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섬김과 직분, 봉사의 직분을 감당하라고 임명하셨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직분은 출세를 위한 직분이 아닙니다. 이 직분은 성공을 위한 직분이 아닙니다. 이 직분은 이 직분을 받고 난 뒤에 돈을 많이 번다고 하거나 어떤 모든 것을 이룬다고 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는 직분이 아닙니다. 나에게 뭔가 득이 되는 그런 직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봉사하고 나눠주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목숨까지 내어놓으며 헌신하며 희생하기 위한 그런 직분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직분을 받은 거에 대해서 말로 다 할 수 없는 큰 기쁨을 가지고 감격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감격의 이유는 무엇 때문이겠습니까? 첫 번째, 하나님의 뜻을 이룰 그 직분을 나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이룰 그 직분인데 감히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자격조차도 되지 않는 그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격조차 되지 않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라고 그 직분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의 감격이었던 거죠. 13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사도 바울은 그가 어떤 사람이었었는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장로님께서 기도 가운데도 그런 기도의 고백을 하셨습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비방자라고 하는 말은 블라스페몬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어리석은 말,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괴롭게 하는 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이 말을 모독하는 사람 이렇게 번역하기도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칭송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비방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모독하는 그런 사람이었다. 자기에 대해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박해자라고 얘기합니다. 이 박해자는 디옥텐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마치 사냥꾼이 사냥감을 추적하듯이 필사적으로 어떤 사람을 추적해서 그 사람을 포획하고 잡아오는 자, 그런 사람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사냥꾼처럼 집요하게 그 짐승을 잡기 위해 쫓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쫓아가서 그것을 잡아 포박해 오게 되죠. 사도 바울은 이런 그의 모습에 대해서 사도행전 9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핍박을 피해서, 유대인들의 핍박을 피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던 많은 사람들이 흩어졌습니다. 그 중에 다메섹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바로 그들을 잡기 위해서 마치 사냥꾼이 짐승을 잡는 것처럼 거기까지 쫓아가서 그들을 포박하고 잡아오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이 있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폭행자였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폭행자라고 하는 말은 휘브리스텐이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거만한 자, 난폭한 자, 오만하고 무례한 자, 이런 자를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오만했으면, 얼마나 거만했으면, 거드름을 부른 그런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그를 표현하고 있겠습니까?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바울이 직분을 받았을 때, 그럴 때는 직분 받을 만한 자격을 갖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때의 모습은 정말로 직분을 받을 수 없는 구제불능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습니다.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원수되었습니다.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으로 인하여 폭행받고 엄청난 고통을 받는 그런 모습들이 그의 모습 가운데 있었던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예수님께서 바울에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섬기는 봉사자로 임명을 해 주신 것입니다. 엄청난 은혜이지요. 자기가 하고 싶다고, 자기가 달라고 요청해서 그래서 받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강권적으로 역사해 주셔서 은혜로 그에게 그 직분을 맡겨주신 것입니다. 이 모습에 대해서 얼마나 큰 은혜의 감격이 있었을까? 두 번째, 바울이 그 받은 직분에 대해서 은혜의 감격을 가진 이유는 바울을 충성되이 예수님께서 보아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이렇게 말합니다. 이 충성되이라고 하는 말은 피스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신실한, 믿을 만한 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정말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보아주셨다 라고 하는 거죠. 정말 신실한 사람으로, 인정할 만한 사람으로 보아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바울은 그런 사람이 아니었지 않습니까? 그가 고백하기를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15절 후반절의 말씀 가운데 보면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괴수라고 하는 말은 프로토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씀은 서열상으로 첫 번째 가는 사람을 의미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서열입니까? 죄인 중에서 가장 서열 중에 최고로 높은 우두머리였다라고 하는 거죠. 죄를 그만큼 많이 짓고 그리고 나쁜 짓을 많이 하는 바로 그런 우두머리가 자기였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참 놀랍게도 이런 바울을 예수님께서는 인정해 주신 것입니다. 이런 바울을 예수님께서 믿어주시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믿을 수 없는 그런 사람인데, 얼마나 다른 사람들이 불신하고 그 사람을 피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 사람을 믿어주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믿을 만한 사람을 믿어주면 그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믿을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정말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고 조롱을 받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 사람만큼은 피하고 싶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를 믿어주시는 그 모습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바울의 모습 가운데서는 이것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엄청난 감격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 모습이 있습니다. 바울이 바로 자기에게 부어주신 그 직분에 대한 그 은혜의 감격을 가진 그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까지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 능하게 하신 이라고 하는 말은 엔디나 모산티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강하게 하다, 힘을 부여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무엇을 하던 사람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그렇게 감당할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정말로 감당 맡겨주면 그 맡겨준 일 그렇게 열심으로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까? 아니었지 않았습니까? 비방자였습니다. 폭행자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격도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아무것도 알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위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불구하고 그를 불러주시고 직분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주셨겠습니까? 성령으로 주신 거죠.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셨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할 수 없었던 그 모든 것들 성령의 감동의 역사로, 성령의 강권적인 역사로 하나님의 은혜까지 부어주시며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그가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믿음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은혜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실 직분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위하여 알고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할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아무것도 없지요. 그래서 직분을 받는 분들에게 전화를 드리면 꼭 고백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내가 받아야지요 얘기하는 그런 말보다도 정말 부족합니다 라고 하는 그런 고백들을 많이 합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는 게 없습니다. 성경 말씀도 알지 못하고 기도도 하지 못하는 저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직분을 주십니까? 고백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고백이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부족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택하시며 능력을 주시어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신다 라고 하는 거죠. 이것만 생각해도 우리는 그 은혜에 감격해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바로 이런 모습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의 감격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감격이 있었기에 그에게 맡은 직분을 잘 감당하는 사역을 감당하는 데에 기꺼이 감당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가 감당하라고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직분은 디아코이안이었습니다. 섬기는 자였습니다. 봉사하는 자였습니다. 남을 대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결코 명예직이나 권위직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특권을 행하는 그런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섬기며 대접하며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여 자기의 목숨까지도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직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직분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정말 헌신하며 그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렇습니까? 내가 어떤 존재인지 너무나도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너무나도 분명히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그 직분을 감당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 모습 가운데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과 감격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기쁨과 감격 안에서 그 사역을 감당하는 모습이 바로 사도 바울의 모습 가운데 있었죠. 고린도전서 15장 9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기 말씀 가운데 보면 이 바울은 그에게 주신 직분 너무나도 감격스러워서 그 직분의 사역을 감당할 때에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고하였으나 라고 하는 말은 코피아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은 피곤하게 되었다, 지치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사도들보다 더 많이 감당해서 그의 육체가 피곤하고 지치는 그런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역을 기쁨으로 감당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열심 냈던 그 모든 열심의 모습을 자기가 열심 낸 게 아닙니다. 자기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의 감격 가운데에 바로 그런 열심을 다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16절의 말씀 가운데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얼마나 은혜의 감격 가운데에 그 사역을 감당했든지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기 위하여 그렇게 감당하는 그 모습이 있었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이런 사역을 감당합니까? 은혜의 감격입니다. 내가 받고 싶어서, 내가 요구해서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은혜로 이 직분을 주셨다고 하는 믿음, 아무것도 아닌 자격도 없는 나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믿어주시고 이 직분을 주셨다고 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당하기 위해서 능력까지 주시며 그 사역을 감당하게 하셨다고 하는 것, 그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는 순간 그의 마음속에 말로 다 할 수 없는 은혜의 감격이 있어서 그 기쁨과 감격을 안고 그 직분을 감당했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도 자기의 힘, 자기의 능력, 자기의 지식, 자기의 경험을 가지고 이런 일을 하고자 했다면 아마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힘들면 힘들다고 포기했을 것입니다. 어려우면 어렵다고 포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괜히 그의 힘과 그의 능력과 그의 경험과 그가 가진 것을 가지고 그거 감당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은혜의 감격을 가지고 그 사역을 감당하다 보니까 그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있는, 피곤하고 지친 그 모습 가운데서 더 열심 내고자 하는 그 직분의 감당의 모습이 바로 바울의 모습 가운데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 직분 감당의 역사가 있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은혜의 감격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의 감격 가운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직분을 주셨다고 하는 그 믿음의 감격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직분은 나를 높이는 직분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의 위에 올라서는 직분이 아닙니다. 뭔가 가지고 많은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라고 주는 직분이 아닙니다. 헌신하라고 주는 직분입니다. 낮아지라고 주는 직분입니다. 섬기라고 주는 직분입니다. 봉사하라고 주는 직분입니다. 이 직분은 은혜의 감격이 아니고서는 온전하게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그런 직분을 주면 그런 직분은 내가 왜 갖냐고 버릴 수 있는 그런 직분일 수밖에 없지요. 자기의 것을 희생해야 됩니다. 자기 것을 내어 놓아야 됩니다. 자기를 헌신하고 희생해도 자기를 자랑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것을 세상 사람들이 누가 달라고 그럽니까? 그것을 누가 받겠다고 그럽니까? 은혜의 감격을 가진 사람들만이 바로 그것을 기쁨으로 받고 기쁨으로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사도 바울의 은혜의 감격이 오늘 직분을 받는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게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감격을 안고 사도 바울처럼 그 사역을 감당해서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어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